여러분, 이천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면 마음에 작심하는 것이 있죠. 아, 내가 작년에는 못했으니까 이천십오 년 새해에는 내가 아, 새벽 기도를 빠지지 말아야 되겠다. 아, 내가 이천십사 년도에는 성경을 읽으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아, 다 읽지 못했으니까 이천십오 년도 한 해에는 내가 새롭게 다시 한번 작심하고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다. 여러분, 육 일 지났습니다. 어떻게 잘 실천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다시 시작하십시오. 다시 시작해서 이천십오 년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천십오 년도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셨던, 그리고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어떤 말이죠? 아마도 저와 여러분이 비슷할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의 이천십오 년도 한 해에 어떤 복을 받기를 원하세요? 아마 다 다르겠죠. 권사님께 물어보고 장로님께 여쭤보고 젊은 청년께 물어보면 아마 각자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이천십오 년도에 거는 그 기대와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그 기대하는 복이 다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일 것이고 또 사업을 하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사업의 번창이죠. 또 무엇인가를 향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사람들은 그 진학과 취업, 그리고 결혼과 출산 등등 다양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겁니다. 정말 이천십오 년도를 시작하는 이, 아, 첫 수요 예배, 그리고 지난주에 첫 예배를 드렸지만 하여튼 이 이천십오 년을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생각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들이 가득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제가 왜 복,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여러분과 나눌 주제가 바로 복이기 때문입니다. 복, 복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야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이 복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집중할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주이고 하나는 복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 거예요. 저주는 생각하지 않고 복만 생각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한 해에는 저주보다는 복이 나의 삶을 완전히 다스리고 지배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단어가 나온다라는 거죠. 저주라는 단어와 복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복이 언제부터 시작되었죠? 그러면 저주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어떻게 복이 흘러내려왔고 어떻게 저주가 흘러갔습니까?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 어떻게 저주가 시작되고 어떻게 죄가 시작되고 이것이 사람에게 어떤 영향력으로 지금까지 끼쳐왔는지를 살펴, 어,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앞에 나올 텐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을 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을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렇죠? 에덴 동산에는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나무를 통해서 생명의 열매를 먹게 하셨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는 죽음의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먹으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었고 하나님이 그 법에 순종하는 그 아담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복의 원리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사탄의 말과 인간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담은 사탄의 말과 인간의 말을 선택했죠. 결국 땅은 저주를 받았고 그 저주는 아담에게 이어졌고 아담은 평생 수고하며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담에게 임한 저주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저주의 영향력, 저주의 크기가 얼마나 컸을까요? 저주라는 말의 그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여러 가지 뜻이 나오더라고요. 제지하다, 막는다라는 거죠. 묶어두다, 장애물로 에워싸다, 저항할 수 없게 무력하게 만들다, 멀리하다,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다, 금지하다. 죽음의 상태까지 이르는 저주를 이 원어적인 의미에서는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인간은 죄에 묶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에덴 동산에서 동행하셨지만 범죄한 이후 멀리 하셨고 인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생명과 풍요로움이 제약을 받았고 금지되었습니다. 장애물로 에워싸여 저항할 수 없는 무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죄지은 인간에게 내린 저주입니다. 이 저주는 농사를 짓고 살던 가인에게 구체적으로 나타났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가인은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 이후 그는 농사를 짓고 먹고 사는 사람이었는데 그 땅이 효력을 잃게 되어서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가 없게 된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계속해서 죄에 묶여 있습니다. 저주의 지배를 받게 되었고 풍요로움이 금지되고 평생 수고의 땀을 흘려야 하고 고통 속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를 죽이는 거죠. 이익을 얻기 위해서 사람을 속이고 그를 밟고 일어서야만 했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아야만 내가 풍요로울 수 있는 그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살게 되었어요. 세상 가운데 진정한 행복을 찾았지만 어디를 가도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사람은 쾌락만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기르실 때 자녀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을 부모가 바라볼 때 부모의 마음은 어떻죠? 이 길로 걸어가면 단기간 안에 빠른 성취를 이룰 것 같은데 자꾸 내 자녀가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잖아요. 그럴 때 부모의 마음이 어떻죠? 너무 안타깝잖아요. 자녀를 바른 길로 이끌어주고 싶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가르쳐주고 싶은 게 바로 부모의 마음이듯이 하나님은 인간이 저주 가운데 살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저주 가운데 고통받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많은 노력을 하지만 풍요로움 속에 살지 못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그 저주를 끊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시 창조시 베풀었던 복을 주기를 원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홍수가 일어난 거죠. 그리고 그 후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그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주를 끊고 참된 복을 회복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우리의 본문 속에 나와 있습니다. 한 번 더 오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는다고요? 복을 얻는다고요. 그 전까지는 저주였어요. 그 전까지는 힘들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저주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삶을 살아야만, 살아야만 했어요. 그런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은 성공과 번영과 생산과 장수를 위한 능력을 부여하는 거예요. 그 전에 저주가 어떤 의미가 있었다 그랬죠? 저주는 무기력이거든요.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복이라는 이 의미는 능력을 회복하는 겁니다. 어려움을 만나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실수를 만나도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능력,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에서는 이 복을 영원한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아까 저주를 통해서 무엇이 왔죠? 영원한 죽음이 왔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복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에덴의 복입니다. 처음 아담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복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시 시작된 하나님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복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시작된 이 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이 복이 오늘 지금 여기 살고 있는 우리에게까지 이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무엇이라고 나타나 있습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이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복이 아브라함에게 임했고 그 아브라함의 복이 그 자손에게 임했고 그 자손의 복이 천하 만민에게 흘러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며 가지셨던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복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요로움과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이 이 엄청난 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아브라함만 살았습니까? 아니죠. 그 동네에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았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죠? 그가 무엇을 더 잘했기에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복을 받았을까요? 물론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간섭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더욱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오늘 본문 속에서 나오는 아브라함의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주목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듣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듣다. 히브리어로 샤마랍니다. 샤마. 자, 우리가 아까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봤죠? 그리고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봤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듣다라는 말 앞에 어떤 말이 있는지를 여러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먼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자, 듣다라는 말 앞에 뭐가 있죠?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자, 여기서 준행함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는 똑같아요. 샤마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준행이라는 말 앞에 어떤 말이 쓰여있죠? 네가 나의 말을 듣고죠. 듣고. 자, 이 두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가 아주 큽니다. 누구의 말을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창세기 삼십칠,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누구의 말을 들었습니까? 아담이 아내의 말을 들었습니다. 사실 아내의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사탄의 말을 들은 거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하와는 뱀의 말을 들었고 아담은 여자의 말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이고 교만입니다. 그래서 저주를 받았어요. 그래서 힘든 삶을 살게 된 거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즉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은 듣는 것이 곧 실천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듣고 그 말씀을 실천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그것이 곧 복을 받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 받은 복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의 회복입니다. 복의 회복이고 생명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에덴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에 들어가거든 어떤 다른 사람의 말도 듣지 마라. 그 땅에 들어가거든 어떤 다른 우상의 말도 듣지 말아라. 오직 여호와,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의 말만 들어라. 그 말만 따라가라. 그렇게 신신당부하신 거죠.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아까 우리가 말씀했, 우리가 얘기했던 샤마라는 단어가 여기 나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은 다른 이방의 신과는 다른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니 너는 여호와의 말만 들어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신명기 육 장 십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이 말씀은 꼭 여러분이 체크하셔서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이것은 띄우질 않았습니다. 자, 제 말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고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자, 보십시오. 이 말씀은, 우리가 지금 읽었던 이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 말씀이에요.
아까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아담의 죄로 인하여 땅이 저주를 받았죠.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야지 간신히 먹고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하나님이 많은 것을 주셨거든요. 더 많은 풍요로움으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의 말씀 이후부터 사람들은 평생 수고하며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는데, 신명기의 말씀을 보니까 그 말씀을 따라 듣고 지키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너희들이 수고하고 노력하지, 노력하고 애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성읍과 집과 우물을 주겠다. 그리고 심지도 않은 포도원과 감람나무로 배부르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더니 하나님께서 에덴을 회복하시겠다라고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말을 듣고 사십니까? 여러분은 지금까지 누구의 말을 많이 들으셨습니까? 거짓의 말, 험담하는 말, 쾌락의 말, 분노와 저주의 말. 지금 이 말의 영향력 속에 여러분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해하고 불신하고 화내고 다투게 하는 삶은 아닌지요. 이천십오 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한 해가 되십시오. 그래서 나에게 임했던 모든 저주를 끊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마다 건강하고 사업마다 번창하고 진학과 취업의 문이 열리고 결혼과 출산의 문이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설교를 끝내면 좋겠는데 조금 더 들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죄의 영향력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리고 복의 능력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복이 임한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복을 누구를 통해 주시냐라는 거죠. 누구를 통해 이 복을 주시느냐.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한 번 더 꼼꼼히 살펴서 읽어보면 너로 말미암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 이 엄청난 복을 약속하셨습니까? 믿음의 아브라함입니다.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 땅의 모래와 같이 번성할 것을 누구에게 약속하셨습니까? 순종하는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저주를 끊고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너로 말미암아입니다. 공동 번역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네 덕을 입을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네 덕을 입을 것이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네 덕을 입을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스가랴 팔 장 십삼 절의 말씀대로 우리가 저주 아래 놓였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이 되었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덕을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존재이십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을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나는 누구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의 통로가 되어라. 복음의 통로가 되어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세상 사람들이 깔보거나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너로 말미암아 복이 흘러야 하는데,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삶의 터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아야 하는데 저주가 흘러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데 저주의 통로가 되고 있는 사람은 없으십니까? 여러분은 복을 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저주를 흘려보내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가 복을 얻습니까? 아니면 저주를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문이 복의 통로입니까? 아니면 저주의 통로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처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조금 더디 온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많이 기도했는데 아직까지 나에겐 복이 임한 것 같지 않아. 쉽게 낙심하고 실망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처럼 끝까지 인내하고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계속 듣고 계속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고 그 복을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십오 년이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회사가 여러분의 덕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이 동숭교회가 여러분 덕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복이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정말 가정의 근심과 짐이 되지 마시고 가정이 여러분의 덕을 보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삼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요셉의 경우를 잘 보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로 인해서 그 주인 보디발 장군이 복을 얻고 애굽이라는 나라가 주변 나라들로부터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흉년도 잘 이겨나갔습니다. 세상이 우리 때문에 한 번 더 웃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천십사 년 참 많이 슬펐습니다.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참 많이 아프셨습니다. 이천십오 년 하나님께서 나로 말미암아 복을 흘려 보내시고 웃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천십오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로 여기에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우리를 세우셨을까요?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지긋지긋하게 여겨지는 그 가정 안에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세우셨을까요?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나로 힘들고 지치게 하는 그 회사에 하나님이 나를 왜 보내셨을까요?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어깨를 쫙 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진정한 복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